굿빌라TV의 정지웅 부장입니다. 저는 오늘 남양주시 오남읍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요, 7개 동 총 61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대규모 빌라 단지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인근은 걸어서 도보로 오남역을 4호선이죠. 이용할 수 있는 입지에 있고요. 이 주위에 생활 여건 인프라는 다 갖춰진 현장입니다. 뭐 마트, 은행, 병원, 학원, 학교 등 다 같이 갖춰진 그런 현장이기 때문에 여기서 만일 생활하신다 하시면은 생활 인프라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그런 현장인 것 같아요. 올라가셔서 내부 구조 안내 도와드리기 전에 일단 주차장부터 안내 도와드릴게요. 주차장은 1층에 이렇게 필로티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각 세대당 한 대씩 1대1 주차, 겹주차는 한 대도 없고요. 이렇게 이용이 가능한 주차장 제공이 되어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위에 올라가셔서 내부 구조 안내 도와드릴게요. 네, 실내 들어왔고요. 오늘은 3룸 타입인데 타입이 2호 라인 타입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일단 전면부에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왼쪽으로 좀 꺾어지는 구조로 중문이 되어 있고요. 전면부에는 이렇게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 밑에는요 이렇게 데코 타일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오른쪽으로 보시면요, 키 큰 장으로 해서 3칸 준비가 되어 있고요. 화이트 톤이고 밑에는 하부 띄움 시공 준비가 되어 있네요. 매일 신는 신발들 편하게 정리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중문 쪽 말씀을 드리면요, 검은색 프레임으로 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중문 시공이 되어 있고요. 투명 유리로 또 준비를 해주셨네요. 안에 들어가서 내부 구조 설명 좀 도와드릴게요. 여기는요, 구조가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은 아니고요, 분리형으로 되어 있는 그런 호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앵글 한번 잡아드리면요, 이렇게 거실과 주방이 분리가 되어 있어요. 근데 전실 아까 들어오기 전에 이쪽 공간을 보면 여기에 별도의 이렇게 수납 공간, 이렇게 수납 공간을 만들어 드렸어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부족한 수납 부분은 요 수납장에다가 정리를 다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거실부터 설명을 좀 도와드릴게요. 바닥을 보면요, 이렇게 대리석 타일로 깔끔하게 다 시공이 다 되어 있고요. 예. 그리고 거실 부분을 보면 위쪽에 사각 우물형 천정 시공을 해주셨고, 앞쪽에 대형 시스템 에어컨, 천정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또 실링팬도 되어 있죠. 요즘에 실링팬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 현장이고요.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포인트 타일을 쓰신 것처럼 우드톤의 벽면을 마감을 이렇게 해주셨어요. 아트 월 쪽인데 밑에 보면 이거 TV 다이로 이렇게 데코를 해 놓으신 것 같은데요. TV는 한 80인치 정도까지는 준비가 가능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앵글 돌려드리면 이쪽에 이제 소파홀 쪽인데요. 4인용 소파 갖다 놓으셨잖아요. 근데 이렇게 앵글 잡아드리면 여기에 조금 더 공간이 있기 때문에 5인용 소파까지도 가능한 그런 소파홀 자리 준비가 돼 있어요. 여기는요, 향이 남향이에요. 남향인데 문을 닫아 놓으신 이유는요, 별다른 게 없어요. 그렇다고 뭐 막혀 있는 구조가 되는 건 아니고 앞쪽에가 조금 이제 보기가 좀 그래서 여기는 2층 세대다 보니까 이런 지금 광경이 연출이 되거든요. 근데 막혀 있는 거는 아니에요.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위에가 이제 뻥 뚫려 있는 그런 구조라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밑에 이렇게 테라스가 약간의 발코니죠. 발코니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 이렇게 좀 설명을 좀 드리고요. 앵글 돌려서 주방 부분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주방 부분이 널찍히 준비가 돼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디귿자 동선에 주방이 준비가 돼 있고요. 이렇게 상판 조금 앞으로 튀어나오게 시공을 해서 무릎 편하게 들어가셔서 식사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 놓으셨고요. 상부장, 하부장 같은 경우에는 약간 그 베이지, 그레이톤 계열로 해서 상부장, 하부장을 준비하셨고, 이렇게 수납 선반 같은 것도 좀 준비를 또 해주셨어요. 냉장고 자리가 하나처럼 보이는데 하나가 아니고요. 이쪽에 보시면 코드를 여러 개를 준비해 주셨잖아요. 이쪽 면으로 해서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다 들어갈 수 있도록 준비를 또 해주셨고요. 넉넉하고요. 이렇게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3구 쿡탑은 이렇게 인덕션으로 3구 깔끔하게 준비를 또 해주셨어요. 밑에 보면요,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공간 하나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밥솥은 위에다 놓으시고 이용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싱크볼도 대형으로 깔끔하게 준비를 또 해주셨고요. 주부님들 동선이 나쁘지가 않게 주방이 준비가 되어 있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요. 차례대로 이제 다른 방들 설명 좀 도와드릴게요. 이쪽에 이제 안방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그냥 딱 봐도 안방이 정말 크게 시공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약간 이제 들어가는 구조죠. 여기는 이제 부부 욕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서 좀 앵글을 잡아드리면 이렇게 부부 욕실이 시공이 돼 있어요. 이렇게 좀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안방이 상당히 넓거든요. 위에 시스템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고요. 창도 널찍하게 놨어요. 여기는요, 동향 구조예요. 동향 구조고 창 기준으로 해서 사이즈를 한번 재봐 드릴게요. 이쪽에서 이쪽 벽면에서 저쪽에 이제 그 화장실 쪽 벽면까지 사이즈가 3830이 나와요. 12자가 넘죠. 그리고 온전하게 이 공간부터 저 끝까지 공간 한번 재봐드리면요, 정말 널찍하게 나올 것 같아요. 재봐드리면 여기는 5660이 나와요. 정말 넓죠. 침대를 이쪽에다 이렇게 배치를 해 놓으시고요. 붙박이장을 하신다 하시면은 뭐 선택사항이시지만 여기 부부욕실 옆쪽으로 해서 이렇게 진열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요 반대쪽으로 여기는 충분히 뭐 13자 이상 나오니까 그렇게 준비를 하셔서 이용을 하셔도 돼요. 방이 안방이 정말 크게 나왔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 좀 드리고요. 부부욕실 좀 설명을 드릴게요. 부부욕실은요, 이렇게 앵글 잡아드리면 환기창 없고요. 환기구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옆걸이 수납장, 유리거울, 앞쪽에 넉넉해요. 바닥 부분을 보면 부부욕실이라 하더라도 상당히 넉넉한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 통합 샤워기 준비되어 있죠. 근데 샤워 파티션은 없어요. 그거는 들어오시는 분이 준비하셔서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코너 선반 하나 준비를 해드렸고요. 이쪽에 보시면 젠다이 선반 준비가 되어 있고 밑에 세변기, 양변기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밑에는 미끄럼 방지 타일 준비가 되어 있는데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그래서 이용하신 데는 불편함이 없을 것 같다. 이렇게 좀 설명 좀 드리고요. 나머지 공간도 설명 좀 도와드릴게요. 자, 이쪽부터 좀 도와드릴게요. 침실 2라고 할게요. 이렇게 들어오면요, 여기가 이제 그 베란다가 연결되어 있는 그런 방이네요. 이렇게 앵글 잡아드리고요. 사이즈는 제일 작을 것 같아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폭을 한번 말씀을 드리면, 재봐드리면요, 여기는 2500이 나오고요. 이쪽에서 재봐드리면 여기도 2500이 나오네요. 딱 2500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도 배치를 잘 하시면 침대, 책상, 붙박이장 다 이용이 가능해요. 공 배치하는 것에 따라서 틀려지기 때문에 넉넉하게 이용하시려면 침대하고 옷장만 이용하셔도 되고요. 서재를 이용하셔도 되고요. 베란다 부분 안내 도와드릴게요. 베란다 부분도 여기도 다른 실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붙박이장을 해 놓으셨는데 여기 이제 보일러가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수납 공간을 이렇게 준비를 해드렸고, 이쪽 문을 열면 여기는 이제 보일러를 이렇게 안 보이게끔 깔끔하게 처리를 하셨어요. 그리고 반대쪽으로 앵글을 돌아보면 수전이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잖아요. 이쪽에 좌우 폭이 되게 넓어요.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 올려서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렇게 설명 좀 도와드렸고요. 나머지 공간 가볼게요. 메인 욕실이요. 메인 욕실은 전실 들어와서 이쪽에 구성이 되어 있고요. 쭉 들어가는 구조죠. 그리고 여기는요, 이 집은 샤워 할 수 있는 공간을 별도로 쭉 들어가게끔 만들어 있기 때문에 따로 따로 별도로 샤워 파티션은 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넉넉하게 지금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코너 선반 하나 준비해 놓으셨고, 통합 샤워기 깔끔하게 준비해 놓으셨고요. 이쪽으로 앵글 잡아드리면 유리 거울과 벽걸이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기, 양변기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어요. 밑에 미끄럼 방지 타일인데 공간이 상당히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가족분들 이용하신 데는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욕실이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침실 안내 도와드릴게요. 앵글 잡아드리면 이런 느낌의 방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요, 네모 반듯하진 않아요. 앵글 잡아드리면 이렇게 또 들어가는 구조가 되어 있는데 여기를 드레스룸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돼요. 드레스룸 공간 이용하시면 나머지 공간은 침대하고 책상만 놓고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니까 그렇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사이즈를 한번 재봐드리면 여기는 2490, 거의 2500이 나오고요. 예, 이쪽에서 그 드레스룸 공간을 제외한 온전히 침실로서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을 좀 사이즈 재봐드리면 여기 2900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이쪽 어차피 그 옷 드레스룸 공간을 이용을 할 거기 때문에 침대와 책상 넉넉하게 이용할 수 있는 사이즈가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나하나 설명을 다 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여기는 3룸이고요. 그 다음에 단지로 형성이 됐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오남역 걸어서 도보로 이용 가능하고 주위에 생활 인프라 다 돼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단지형 빌라고요. 3룸 구조인데요. 영상을 보시고 이 집이 마음에 드시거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영상 연락처로 바로 연락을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집 찾아서 영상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할게요.